수험생 여러분, 얼마 전에 수능 치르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 어, 이 영상 통해서 저희가 이제 드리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습니다. 사실은 이제 정보를 좀 공유해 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이제 수능 점수도 나오셨을 거고, 자, 그렇다면 수능 그 점수를 가지고, 아, 과연 어느 대학을 지원을 해야 될까? 어, 사실 생각이 많으실 거고요. 어, 나는 이제 유학도 생각을 했었는데, 아, 나는 수능 공부밖에 못했다. 나는 너무 늦은 거 아니냐, 재수를 해야 되느냐, 뭐 이런 생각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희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어, 오늘 영상의 주제는 한국 수능으로도 갈 수 있는 학교, 그리고 한국 수능 점수가 나는 좀 낮아요 라고 해도 토플로만 갈 수 있는 미국 명문대 시리즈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는데요. 어, 수능 점수 받으셨죠? 수능 점수 좀 괜찮은데, 아, 내가 이거 가지고 어, 한 인서울이나 이런 한국 대학보다 나는 조금 더 큰 미국 명문대를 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불가능하지 않습니다. 정확히 딱 두 개의 학교가 한국 수능 점수를 가지고, 또 물론 이제 토플도 준비해야 되지만 요거를 가지고 지원을 할 수 있고, 그리고 어, 진학을 할 수 있는 학교가 두 학교가 있습니다.
저는 이제 그 부모님, 많은 부모님들이 이제 수능 점수가 이제 나와서 이렇게 보고, 야, 미국에 유학 가는 건 어때? 라고 해서 이제 유학원에 전화하거나 또는 이제 학원에 전화하다 보면은, 어, 이런 광고죠. 이런 광고를 보고 이제 전화하다 보면은, 어, SAT 점수를 만들어서 지원을 해야 좋은 대학에 갈 수 있습니다. 라는 얘기를 해요. 저는 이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러면은 학생이 SAT 점수 만드는데 걸리는 시간, 그리고 지금 지원, 당장 지원 철인데, 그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.
네네. 네. 네.
그래서, 어, 부모님들한테 늘 얘기하는 게, 어머님, SAT 점수 대신에 수능 점수로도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 있습니다. 그럼 깜짝 놀라세요. 아니, 우리나라 수능 점수로 무슨 미국 대학을 갖다가 지원할 수 있냐?
네.
근데 사실입니다.
네.
그래서 그것도 지금 다니엘 조가 얘기하는 이 두 개 학교는 굉장히 명문이고, 어, 이 SAT 점수 대신에 수능 점수와 토플 점수만으로도 그 대학을 갈 수 있다라는 게 지금 깜짝 놀랄 내용인데요. 얘기해 주시죠.
네, 그래서 두 개의 학교인데요. 이천이십 년 어, 유에스 랭킹 기준으로 이십구 위 학교, 공동 이십구 위 학교의 두 학교입니다. 어, University of Rochester, 로체스터 대학교 하고요. 한국에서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학교 중에 하나인 nyu, 뉴욕대학교입니다. 그래서 New York University, 이 두 학교가 SAT 없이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하고 또는 고등학교 졸업 예정자가 수능 점수와 토플 점수를 가지고 지원을 해서 합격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이 두 학교입니다. 그래서 어, 수능을 봤는데 어, 야, 너 이 정도 수능 봤는데 야, 너 차라리 유학 가는 게 어떠니? 라든지 아니면 아, 수능 봤는데 아, 내가 원하는 학교보다는 나는 차라리 더 큰 미국에 가서 내 꿈을 더 크게 펼쳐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에 와서 유학을 준비하려는 학생들 분들에게 이 소식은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제 사십 위 내에 있는 학교가 이제 이 두 개 학교고, 그 외 많은 학교들이 수능 점수만 가지고도 이제 대학에 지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.
네. 네.
물론 토플은 이제 또 필요한 학교도 있고 필요하지 않은 학교도 있어요.
필요 없는 학교. 네네. 그런데 아, 나는 수능을 받고 수능 점수가 있어요. 근데 점수만 있어요. 네, 그 말은 점수가 좀 낮다. 그래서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 학생들도 어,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어, 에스에이티도 없이 또 수능도 없이 토플로만도 갈 수 있는 명문급 대학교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실질적으로는 최고의 명문학교도, 아니, 최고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명문학교도 있습니다. top 삼십 위권 안에 바로 이십칠 위를 기록한 Wake Forest University라는 Wake Forest 어, 대학교에도 이 학교가 수능도 필요 없고 에스에이티도 필요 없고 에이씨티도 필요 없고 토플로만도 진학해서 입학이 가능한 가능성이 있는 어, 명문 삼십 위권 안에 있는 학교가 이 학교가 유일하고요.
또 다른 학교가 있죠. 또 다른 학교는 이제 빌 게이츠가 투자했다라고 하는 학교인데, 그 학교는 이제 뭐 보통 우리가 유더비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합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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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서부의 명문 학교인 워싱턴 대학, 이 토플로도 가능합니다.
네, 그래서 토플 가지고 어, University of Washington, 보통 이제 시애틀이라고 이제 거의 본교고 그 외에 이제 버클리라든가 타코마라든가 좀 주변 캠퍼스가 있는데,
아, 그렇게 주변 캠퍼스 얘기하면 우리가 주변 캠퍼스 지원하는 줄 알아요.
아, 아닙니다. 네. 자, 그러면 있는데, 있는데 그 시애틀 캠퍼스, 네, 네, 시애틀 캠퍼스를 지원하실 수가 있고요.
<laughs> 본교 지원하는 거예요. 네, 본교 지원하는 거예요.
어, 예, 컴공으로만 유명합니다. 네. 어, 사실 이 대학교 말고도 어, 뭐 이제 칠십 위권의 뭐 조지 워싱턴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미네소타, University 미네소타라든가.
조지 워싱턴은 굉장히 놀라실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들이 어, 뭐 동부에 있는 조지 워싱턴 이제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.
특히 이제 어, 미국의 이제 외교관 배출 순위 이 위인 학교 조지 워싱턴이고요.
네.
정치학도라던가 또는 이제 뭐 사회학자라던가 이런 쪽을 이제 생각하는 학생들, 예, 국제관계, 어, 이게 좀 많이 필요합니다.
네. 국제관계라든가. 네. <laughs> 네.
어, 그런 학교, 그런 학생들한테 굉장히 좋은 학교죠.
네.
예.
네.
그리고 또 아까 방금 전에 말씀하셨던 이제 미네소타 대학, 미네소타 대학은 어, 사실 이제 중부 지역에 있는 명문 학교죠.
네. 네. 미네소타
중부 지역에 있는 명문 학교고, 이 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 어, 부분이 이제 굉장히 특화되어 있는 학교예요. 그리고 이제 이 학교는 실질적으로 이제 저 좀 저렴한 비용, 중부니까 아무래도 물가가 저렴하고 학비도 다른 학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저렴합니다. 그래서 일 년에 한 오천만 원대의 유학 경비로 어, 나는 유학 갈래요 라고 하는 학생들이 한테 어, 권할 수 있는 학교 중에 이제 하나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어요.
네네. 네. 그리고 이제 그 외적으로 이제 순위는 약간 이제 칠십 위권 후반 쪽으로 가긴 하는데, 뭐 American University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뉴욕 주립대학교, 뉴욕 주립대학교에서도 사실 이제 Binghamton University가 사실은 아, 그 안에서는 이제 위를 차지하고 있는데, 빙햄튼도 사실은 어, 이 토플을 가지고 갈 수 있습니다. SAT 없이. 단 빙햄튼의 같은 경우는 이제 특정 학과 같은 경우는 이제 에스에이티나 에이씨티를 요구를 하기도 합니다만, 그 특정 학과를 제외하고는 나머지 학교들은 토플로만 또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점. 그리고 뭐 SUNY의 뭐 버팔로 캠퍼스 같은 경우도 어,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있고요. Michigan State University, 미시간 주립대학교 엠에스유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이 학교도 토플로만도 지원이 가능합니다.
Michigan State University는 사실 이제 석사과정으로 이제 langui, linguistic이 이제 발달되어 있는 학교이기도 하고, 또 이제 뭐 호텔 경영학과로 이제 유명한 학교이기도 합니다.
네네. 네네.
그래서 어, Michigan State University는 이제 가능하고요. 그 밖에 이제 뭐 델라웨어 어, 또 이제 가능하죠.
네네. 뭐 아이오와 대학교라든가 이제 그 부분도 가능하고요.
네네.
뭐 드럭슬이라는 학교도 가능합니다.
이렇게 삼, 사실은 많은 대학교들이 어, 여러분이 이제 수능 점수가 좋다라고 하면은 이제 어, 뭐 nyu 또는 이제 로체스터라든가 이런 학교 지원해 볼 수도 있는 거고, 엄마 나 수능도 망했어 라고 하는 학생들, 근데 나는 좀 영어는 해, 어, 아니면은 나 열심히 영어 공부를 할 수 있어, 뭐 이런 학생들은 어, 사실 그 토플 점수를 갖다 만들어서 지원하는 것도 정답이다.
로체스터라든가. <laughs> 네.
근데 이제 토플이 좀 달라졌지 않습니까?
네네네.
옛날과 다르게 좀 쉬워졌다라고 하는데, 간단하게 그 쉬워진 방법에 대해서
어, 기본적으로 토플에 이제 네 가지 영역이 있는데 가장 크게 어, 달라진 점 중에 하나가 이제 reading section 자체가 문제수가 딱 정해졌다. 그래서 문제수가 줄었다. 그런 부분. 그 말은 시간, 이제 시간적인 부분도 총 토플 시간도 약간 한 삼십 분 정도 줄었는데 그 부분이 좀 이제 우리 학생들에게는 어찌 보면 좀 반가운 소리고요. 그리고 어, writing이나 이제 다른 부분보다는 또 우리 학생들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speaking section. 어, 한국 토종으로 자란 학생들이 영어 네 개 영역 중에 말하고 읽고 듣고 쓰고 중에 말하기, speaking이 사실은 가장 부담스러워요 어, 라고 하는데 이 speaking section도 문제가 줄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단축됐다라는 게 우리 학생들에게는 반가운 소식이고요. 그리고 이제 대학교에 따라서는 어 사실 에스에이티처럼 어, 에스에이티는 이제 Super Score라고 하고 토플은 My Best Score라는 시스템이 도입이 됐습니다. 그 말은 어, 내가 어, 저번 주에 시험을 보고 이번 주에 시험을 봐서 요 두 개 중에 이 네 개 영역 중에 잘 본 숫자 과목, 과목의 숫자들만 딱 조합해서 점수가 My Best Score라고 해서 이 My Best Score를 채택하는 학교가 있고 사실 채택하지 않는 학교도 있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어, 채택한다라는 이티에스의 말이 있었습니다.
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는 이제 토플이 어, 십오 일마다 예, 이렇게 이제 봐야 했었었는데, 어, 지금은 매주 봐도 성적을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러면은 어, 토플 뭐 언제 시험 있어요?
네네. 네. 매주 볼 수 있죠. 네.
그러면 어, 매주 있어요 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소, 그 시험 날짜가 굉장히 촉박하게, 아니, 촘촘하게 있어요.
네. 네네. 촘촘하게.
예.
네. 그래서 이제 토플 어, 공부해서 성적 올려서 어, 제가 저희가 이 영상에 소개시킨 데, 소개시켜드린 대로 어, 이 정도 수준의 학교를 갈 수 있다라는 게 오늘 영상의 포인트였습니다. 그래서 영상 보시고요. 사실은 이것들에 대한 디테일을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네.
한 가지 더, 우리가 이제 학교를 지원을 할 때 토플 점수만 필요한 건 아니지 않습니까?
네네. 그렇죠. 제일 좋아요.
대학에 이제 지원을 할 때 필요한 것들이 지피에이, 내신 성적 있어요.
네네.
내신 성적이 있고, 그리고 이제 토플 있고, 어, 또 이제 뭐 에스에이티가 있는데 이 SAT 대신에, 어, 우리가 이제 또 명문 학교들 중에서 꼭 SAT 내라고 하지 않습니까?
네. 몇 점 정도? 네네.
대신에 우리가 수, 본 수능 성적을 에스에이티로 이제 바꿔주겠다, 대신해주겠다라고 하는 학교들이 아까 말씀드린 그 두 개 학교, 명문 학교, 엔와이유하고 로체스터.
수능. 네. 두 군데. 로체스터.
그런데 이제 나는 내신도 망했어요. 아니, 수, 수능도 망했어요.
수능도 망했어요.
뭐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또 다른 학교들을 소개해드렸고요. 마지막으로 그런데 수능 내신까지 망했어. 이런 학생들도 저희가 방법이 있습니다.
네.
그래서 꼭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모든 솔루션을 동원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.
도움을 드려서 어, 원하시는, 생각하시는 학교보다 더 윗선으로 갈 수 있는 기회를 같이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여기서.
네, 미국 유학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사실 많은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, 제대로 된 유학원을 이제 선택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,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은 아, 많은 정보와 함께 자녀분을 어, 좀 더 더 나은 대학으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.
네, 오늘 영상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